안녕하십니까. 자유통일당 구로구청장 후보 이강산입니다. 지금 구로구에 보궐선거가 생기게 됐는데 이것이 그 전 구청장의 백지신탁 거부의 사유로 보궐이 생기게 됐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제 구로구가 지난 전 구청장 그 전에 십이 년간 민주당 진보 세력의 좌파 정권의 그 온상이었는데 보수에서 겨우 되찾은 이 자리를 뺏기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 이걸 뺏길 수는 없다. 반드시 막아내야겠다. 그러한 마음으로 이번에 구로구청장 이 후보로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이 선거가 단순한 한 지역의 선거가 아니라고 합니다. 많은 기자들은 이 지역의 선거가 민심의 바로미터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높이 나오고 있지만 실제 선거 들어갔을 때 만약에 이 지지율이 낮게 나온다고 하면은 사상 누각이 될 것이다. 우리가 아무리 그 수행평가를 잘 본다 하더라도 본 시험을 망치면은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본 시험이 이 선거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수행평가 지지율이 아무리 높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본 시험, 이 선거를 망치면은 다 무너져 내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선거는 매우 중요하고 저희 지지층들이 최대한 결집해 주셔가지고 이번 선거를 한 지역의 선거로 생각하지 마시고 꼭 집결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기각될 것입니다. 사실 각하 판결까지도 받아야 되지만 기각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지금 태극기 개항운동은 그 제가 벌이는 이유가 헌법재판소 판결이 있기까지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조속한 직무 복귀를 바라는 심정으로 대한민국 살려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돌아와야지 저는 자유 대한민국이 지켜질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기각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평화적인 이 운동을 극우라고 폄하한다면 저는 그냥 극우하겠습니다. 저희는 극우가 아니고 국우입니다. 나라의 친구 정도로 할 수 있는데요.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이 나라를 지켜내기 위해서, 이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켜내기 위해서 이러한 싸움을 싸워내는 것은 절대로 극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는 민주당의 어떤 프레임 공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을 극우로 몰아가려고 하는 것은 지금 민노총 같은 경우에 경찰관을 폭행한 사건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민노총을 보고 극좌라고 해야 됩니까? 그런 말 표현하지 않, 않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저는 이것이 확실한 프레임 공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무공천을 해서 길거리에서 제가 많은 현수막을 보고 있는데 책임 정치한다는 현수막을 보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이제 상대 진영에서는 민주당 그리고 진보당이 등록이 되어 있고 곧 조국 혁신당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삼 대 일의 구도로 아주 저에게는 좋은 구도가 됐습니다. 예, 보통 이제 싸울 때는 삼 대 일이 불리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이 선거에서는 표가 나뉘기 때문에 저에게는 아주 좋은 구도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중심적으로 먼저 생각하는 부분은 불법 체류자에 대한 부분입니다. 저희 정치 철학이 자국민 우선주의입니다. 병원을 갔더니 절반이 외국인 환자가 와서 그것도 본인들이 내는 돈이 아니고 나라의 혜택을 받으면서 그렇게 진료를 받더라는 것입니다. 자기는 뼈 빠지게 손이 아프도록 열심히 일을 해서 병원 가서 진료 자기 돈으로 하는데 내가 내는 세금으로 저 외국인들은 저렇게 편하게 진료를 받느냐 분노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아니고 대호국이 되고 있다. 이 부분을 많이 말씀하십니다. 구로구 구청장 수행을 하면서 저는 이 불법 체류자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외국인에게 우리 국민의 혈세가 새어나가는 부분들을 조사도 해봐야 되고 더 해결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자국민이 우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외국인들이 아니라 저는 자국민 우선주의로 해결해 나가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그 자료에 따르면은 뭐 서울, 서초, 뭐 용산 이런 부분들에서 거의 집값이 삼분의 일 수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주 그 개발이 더딘 곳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 부분에서 지금 구로구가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느냐. 지난 십이 년간 그 좌파 이 독재 세력들에 의해서 구로구가 헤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결과가 발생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로구가 더 빨리 발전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뛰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는 그 동성애 절대 반대 공약이 한 개가 있습니다. 지금 구로구 내에서 성공회 대학교 안에는 모두의 화장실, 그리고 성중립 화장실이라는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민원에서도 많이 제기가 됐었는데 이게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구로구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박정희 대통령의 그 정책으로 산업화의 중심지였습니다. 가장 대한민국 산업화의 중심지가 지금 불모지로 변했습니다. 미국이 에이아이 기술로 인해서 그 모든 걸 독점해 나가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인재들이 다 유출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야가 정쟁에 휘달려서 지금 이런 부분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는데, 어, 저는 구로구청장 지금 수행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경고를 할 것이고, 구 내에서 최대한 우리가 그나마 기술력을 따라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많은 기업들을 유치할 수 있도록 이 에이아이 기술을 빨리 우리가 그 따라잡아 나갈 수 있도록 저는 많은 산업 형태, 생태계를 만들어 가고 싶은 마음입니다. 제가 오늘 그 아침 인사하면서 잠깐 초등학교 입학식이 있어서 들렸는데요. 학생이 오십 명밖에 없더라고요. 그 초등 신입생이. 그러고 보면서 아, 정말 대한민국이 말로만 듣던 인구 소멸, 이 문제 너무 심각하구나. 이 인구 문제 해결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에이아이 문제.
제가 최근에 산업은행 그 스타트업 관리하시는 분과 한번 면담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본인이 이제 구글도 방문을 하시고 샌프란시스코의 산업단지 쪽으로 많이 실리콘밸리로 자주 왕래하시는 분인데 너무 지금 대한민국의 이 에이아이 기술과 미국의 격차가 너무 심하다는 겁니다. 네이버에서 한 사천 개 정도 칩을 만다 치면은 미국에서는 엔비디아나 이런 데서는 거의 사십만 개 정도 만들, 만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격차가 심합니다. 단순하게 그냥 생각할 것이 아니고 앞으로 대한민국이 기술 하청국으로 전락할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이걸 막아내서 내기 위해서라도 저는 인구 문제와 에이아이 문제 꼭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리고 한, 마지막 한 가지는 꼭 자유통일을 해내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여전히 무관심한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분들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이 우리나라 국민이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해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아브라함 링컨이 노예를 해방했던 것과 같은 마음으로 저는 이 북한 주민들 반드시 해방시켜서 자유 대한민국으로 자유통일해서 발돋움할 수 있도록 그러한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이 가진 장점은 많은데 저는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노인 공경 부분에 대해서 어떤 정치적인 그 프레임을 짜기 위해서 노인 부분과 세대 갈라치기 하는 부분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표가 좋다 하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은 그 노인분들 산업화 세대의 주인공이지 않습니까? 이분들은 공경해야 되고 언론에서도 이분들을 공경하고 우리가 우대해야 되는 분위기가 형성이 돼야 됩니다. 표에 따라가는 전략 때문에 이분들이 폄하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경로당을 최근에 많이 다니고 있는데 가면 어르신들한테 항상 감사하다고 말을 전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산업화 세대의 주인공입니다. 제가 구청장직을 수행하게 된다면 여러분이 주인공이었다는 것을 반드시 제가 알릴 수 있도록 모든 정책적인 노력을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싸움은 단순한 지역 선거의 싸움이 아니라 체제의 전쟁입니다. 이 싸움에서 다윗과 같은 자유통일당이 거대한 골리앗과 같은 민주당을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저희가 자유대한민국 최전선에서 자유를 지켜내기 위해서 밑바닥에서부터 싸워왔습니다. 이번 구로에서부터 저희가 그 모습을 더 행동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호응해 주시고 특별히 저희는 불법 체류자 추방을 꼭 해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구로구 내에서 그 치안 문제가 절대 발생하지 않도록 불법 체류자를 전원 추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수의 가치를 지키는 것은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그리고 자라나는 우리 후손들에게 안전하고 번영하는 대한민국을 물려주는 길입니다. 이 길을 위해서는 구로구 주민 여러분들의 힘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렸듯이 저와 함께 새로운 구로의 미래를 열어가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유통일당 구로구청장 후보 이강산입니다.